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임진호입니다. 저희들은 주로 이제 온라인 플랫폼 비대면 교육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해하는 에듀테크라는 부분이 아시겠지만 교육과 기술을 결합한 겁니다. 그 부분에다가 우리가 블록체인이라는 화두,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다르겠죠. 어떤 분들은 사행성, 흥행산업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교육이라는 측면에서 조금 공익적 측면에서 고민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 삼 년 전에 저희가 블록체인을 한번 처음 연구를 시도를 했습니다. 이후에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접근을 했거든요. 그러한 실제 기술 적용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한번 간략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외국인 유학생을 떠올리게 될 때, 어, 보통 우리나라도 과거에 아주 오래전이겠죠. 어, 선진국에 유학 가는 걸 많이 희망했었습니다. 지금은 거꾸로 한국의 선진 것들을 배우고 싶어하는 많은 국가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흔히 저희가 말하는 개발도상국가 학생들이죠. 그 학생들이 한국에 유학 오는 과정들을 면밀히 봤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보의 비대칭, 아무래도 언어의 그 장벽이 있다 보니까 접근하는 데 한계가 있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서류들이 위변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열심히 유학해서 뭔가 자기 발전을 하려는 학생도 있겠지만 올 때부터 목적이 다를 수도 있겠죠. 그러한 서류들의 위변조 여부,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본인들이 앞, 앞서 나갔던 선배들과 연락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다양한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가장 큰 것은 실제 현지 유학생들이 현지에서 한국에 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불법적인 중개수수료에 많이 시달리고 있다는 현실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있는 모습들이 보통의 우리가 이해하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에 유학 오는 과정들입니다. 현지에서 친구들을 통해서 또는 유학원을 통해서 아름아름 자기가 열심히 뭔가를 찾아서 정보들을 취득을 합니다. 그 정보가 맞는지 틀리는지 잘 확인은 되지 않겠죠. 그리고 한국에 유학을 결심을 하게 됩니다. 상당히 많은 시간과 그 시간 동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래 보여드리는 지금 화면은 어, 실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온라인 유학 두드림 플랫폼에 대한 구조입니다. 유학생들이 한국에 오기 전에 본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하고 싶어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미리 입력을 할 수 있고요. 그랬을 때 어떠한 지역에 어떠한 학교에 어떠한 과정이 본인에게 가장 큰 효율적인 효과적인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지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본인이 힘들어하는 개발도상국가 학생들의 그러한 어떤 행정수수료들은 많이 절감이 되거나 없어지는 그러한 부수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어, 보여드리는 화면은 실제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된 간단한 형태의 구조도인데요. 저희가 구현한 그 흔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마트 계약이죠.
어, 아시는 것처럼 스마트 계약은 우리가 종이에다 뭔가를 서명하는 그러한 계약서들의 과정들을 실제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에다가 코딩하는 과정입니다. 그런 코딩 과정에서 내가 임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과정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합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블록에 생성이 되고 실제 데이터가 입력이 되는 과정들이겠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맨 좌측의 위와 아래 같은 경우에는 유학생들이 한국에 유학 오게 될 때 제출하는 여러 가지의 서류들입니다. 본인의 졸업 증명서부터 시작해서 성적 증명서, 뭐 잔고 증명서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비자를 받기 위해서도. 더불어서 아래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유학원들은 그 학생들이 제출한 심지어는 가족과 관련되는 여러 가지 증명서들도 같이 갖고 있게 됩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저희가 만든 블록에 올리게 되면 그러한 것들을 검증 과정을 거칩니다. 검증 과정을 거친 것들은 보이시는 것처럼 어, 유학생의 기본 정보와 활동 이력, 그 다음에 각종 증명서들이 검증이 된 것들이 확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추구하고자 했던 것은 과연 기업은 꼭 사익 추구만이, 이윤 추구만이 목적이냐라는 근본적인 화두입니다. 처음에 구현했던 것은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웹 기반의 다양한 디바이스들이 접근이 가능한 형태의 어, 기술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누구나 스마트폰에서 뭐 구글이든 또 애플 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게끔 앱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걸 통해서 어, 본인들이 희망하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과 현지 유학원, 한국은 또 대학교들이 되겠죠. 한국 대학교는 실제 확인을 해보니까 국립국제교류원이라든가 한국 내에 외국인 유학생을 담당하는 부처들이 상당히 많이 힘들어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언어가 현지어로 되어 있죠. 영어가 아닌 특별한 지역 언어들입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한 진위 여부는 본인들이 확인하기 상당히 힘들고 공증 번역 기관을 거쳤다고 하지만 그냥 믿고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행정 수요, 인력 수요, 비용들을 절감할 수 있는 것들의 하나의 효과가 있습니다. 어, 보이시는 거는 어, 지금 현재 두드림 플랫폼의 그 어떤 설계 구조인 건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유학생들은 여러 가지 본인들의 입학 조건, 희망 조건들을 어학과정을 단기로 유학 오고 싶어 할 수도 있고 실제 본인들이 학사과정 또는 뭐 석사과정 그 이상의 과정들을 희망할 수도 있겠죠. 본인이 희망하는 지역들도 있을 겁니다. 그 지역들을 아름아름 본인 국가 출신이 먼저 유학을 경험했던 선배들을 통해서 어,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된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게끔 실제 국내 대학들, 대략 국내 대학들이 한 삼백여 개가 있습니다. 그 자녀대학과 그다음에 전문대학 여러 학교들 포함하게 되면 대략 한 삼백이십 개 정도의 대학이 있는데요. 그 대학들의 정보를 연동을 하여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는 거는 지금 두드림 플랫폼의 실제 안에 내부 구조입니다. 좌측에 우리나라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 지역별로 본인들이 검색을 할 수 있고요. 검색된 내용들에 대해서 각 과정들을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일종의 저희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어, 어떤 뭐 보험 상품을 가입한다든가 금융 상품을 가입할 때 간단한 비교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온라, 그 외국인 유학생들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 어, 기능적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두 토픽이라는 부분이 사실 한국인에게 되게 낯선 용어입니다. 토픽이라는 단어가요. 저희가 토익이나 토플 뭐 이런 단어 많이 들어봤는데 토픽이라는 단어 되게 낯선 용어인데요. 실제 외국인 유학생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오기 위해서 반드시 취득해야 되는 한국어 능력 시험을 토픽이라고 부릅니다. 실제 학생들이 오게 될 때 어, 일 급부터 육 급까지의 등급별 그 시험을 응시하여서 수료를 해야 되고요. 참고로 개발도상 국가들이 학생들이 시험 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수수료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는 어, 실제 한국어 콘텐츠를 만들고 한국어 토픽 시험들을 모의 시험을 볼 수 있게끔 플랫폼의 기능 구현을 하여서 본인들이 한국에 유학 오기 전에 사전에 연습을 할 수 있게끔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학생들이 활동을 통해서 취득한 포인트들을 제가 디알피라고 하여서 두드림 포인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갖게 된 포인트들은 어, 저희가 만든 어, 디알엠이라는 가상화폐를 통해서 실제 법정화폐로 어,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가능할, 가능할 수 있습니다. 어, 유학생 관리전입니다. 어, 보통의 대학들이 한국에 인천공항에 도착한 이후에 유학생들이 중도 이탈하는, 이탈하는 부분들, 여러 가지 체류의 신분 변화들을 감지하는 데 대단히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부분들을 같이 포괄, 포괄해서 기능 내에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토픽은 제가 gig economy 부분인데요. 현재 연구과제입니다. 아시겠지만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그 경제 화면은 어, on-demand 경제라고 하죠. 온라인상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바로 실현이 가능합니다. 어, gig이라는 단어는 어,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서 실제 아주 오래전에 그 연주자들을 모집을 할 때 단기 계약, 임시 근로 같은 것들을 지칭하는 말이 gig이었어요. 어, 우리가 한글로 할 때 이제 공유경제라 표현을 하는데요. 어, 실제 우리 생활 주변에는 되게 많이 있습니다. 실제 배달을 시키거나 할 때도 배달 플랫폼에 관여하시는 분들도 gig economy의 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어, 아이티 부분을 어, 실제 어, 국내 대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관심 갖는데요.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자, 앞서 어, 설명드렸던 메타버스나 엔에프티 개발자들도 많이 선호하십니다. 어, 현업에서 일을 해보면 어, 아이러니하게도 컴퓨터공학을 전공한, 어, 과거에는 전자계산학이겠죠. 전공하신 분들이 잘하는 것들은 어, 그럴 수 있습니다. 보통 잘하는 것들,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잘하는 것은 특별하지 않죠. 하지만 어, 그렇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것들이 잘할 때 조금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현업에서 일을 해보면 아이러니하게도 어, 철학이라든가 법학, 국문학 같은 걸 전공하신 분들이 어, 이 프로그램을 하시면 되게 잘하세요.
어, 그 이유를 제가 들어봤더니 어, 말귀를 잘 알아듣습니다. 어, 마찬가지죠. 저희가 자연어를 기계어로 번역하는 과정들이 프로그래밍 과정입니다. 그런 것들을 되게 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하시는 것들을 현업에서 보게 됩니다. 저희가 아이티 프리랜서 부분을 연구하는 부분은 뭐냐면 실제 프리랜서들이 갖는 가장 큰 고민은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이 제대로 시장에서 평가받을까? 또 프리랜서를 고용하는 측면은 또 가장 고민이 뭐냐면 이분이 과연 그만큼 역량이 있을까? 이런 것들이 서로 정보의 비대칭이죠. 어, 어떤 믿을 수 없는 그런 커뮤니티에서 믿어야만 하는 어떤 현실들, 이런 것들이 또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게 블록체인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시게 되면 아이티 프리랜서가 갖고 있는 씨비가 있겠죠. 본인의 소개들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서는 클라이언트들이 요구하는 프로젝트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어, 평판 검증을 할 수 있겠죠. 블록체인의 투표 검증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어, 아이티 프리랜서는 본인이 희망하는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역량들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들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검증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허가와 reject, 거부를 통해서 그러한 것들이 어, 실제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맨 하단에 보시게 되면 employment contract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채용 계약이죠. 채용 계약이라는 부분이 그 저희 어떤 실물 경제에서는 대면에서 종이를 놓고 뭔가를 계약을 진행하겠죠. 지금 블록체인을 활용한 어, 공유경제 아이티 프리랜서 매칭 화면에서 보시게 된 것들은 맨 좌측에 아이티 프리랜서가 올렸던 본인의 각종 역량들을 어떻게 검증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합의 알고리즘을 통해서 검증 절차들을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단계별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맨 우측에 클라이언트, 프로젝트 수요자가 되겠죠. 프로젝트 수요자는 그러한 프리랜서가 본인 희망하는 검증하는 것들을 갖고 있는지, 사실 이러한 것들은 어, 모델은 그렇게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변에 보여지거든요. 저희가 뭐 실명을 거론하게 되면 저희가 아르바이트라든가 여러 가지를 하게 될 때 활용하는 여러 가지 그런 나름의 애플리케이션들이 존재합니다. 그러한 것들에서 블록체인을 간략하게 적용한 모델이거든요. 그러면 실제 아이티 프리랜서 입장에서는 본인이 시장에서 받을 수 있다고 기대하는 정도의 합리적 기대 수준을 충족하는 형태를 받을 수가 있을 거고요. 프로젝트 클라이언트 수요자 입장에서는 그러한 프리랜서를 구하는 데 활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어, 블록체인을 활용한 gig economy, 아이티 프리랜서 매칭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아이티 프리랜서의 어떤 레벨 계층별입니다. 주니어부터 프로페셔널까지 실제 어, 본인들이 희망하는 내용들을 어, 최초 블록에 담을 수 있는 모습들입니다. 짧은 시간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었다 보니까 좀 내용들이 다소 두서없이 섞일 수도 있고 또 중간에 기침들이 많아서 좀 이렇게 어, 들으시기에 조금 불편했을 것 같은데요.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